안녕하세요. 엘라고 미국 법인 본사 인사 담당 최레베카입니다. 저희 엘라고는 2002년 미국 캘리포니아 샌디에고에서 애플 전문 액세서리 및 디자인 컨설팅 회사로 시작되었습니다. 현재는 애플뿐만 아니라 삼성, 에어팟, 태블릿 거치대, 충전기 등 다양한 기기 관련 액세서리 제품을 디자인하고 판매하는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엘라고 제품은 미국과 유럽을 포함한 글로벌 아마존 마켓에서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고 있으며 전 세계의 소비자들로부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과 동남아시아 등 다양한 국가로 시장을 확대하며 글로벌 이커머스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엘라고 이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엘라고의 이름은 스페인어로 호수를 의미합니다. 호수처럼 넓고 깊은 이해와 사고를 바탕으로 사용자와 회사 구성원 모두에게 새로운 가치를 전달하고자 하는 저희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저희 회사에는 많은 훌륭한 인재분들이 함께 근무하고 계세요. 그 중에는 J1 인턴십을 통해서 소중한 경험을 쌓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가 인재를 바라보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인성입니다. 실력과 능력은 교육과 경험을 통해서 얼마든지 성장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인성은 쉽게 가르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아무리 뛰어난 역량을 지녔다고 해도 인성이 갖추어지지 않으면 그 가치는 오래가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인성이 바탕이 된 인재는 성실함과 꾸준함, 정직함을 바탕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일에 임하게 됩니다. 이러한 태도는 본인의 성장뿐 아니라 주변 동료와 조직 전체에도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다. 일하는 과정에서 때로는 어려운 상황이나 힘든 순간도 마주하게 되지만 이를 쉽게 포기하거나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책임감을 가지고 긍정적인 자세로 해결하는 태도가 곧 그 사람의 성장을 만들어 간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성실함과 주도적인 자세 그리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인재가 시간이 지날수록 리더로 성장하며 조직 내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핵심 인재로 자리 잡게 됩니다. 저희 회사는 이러한 인성을 바탕으로 한 성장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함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업 문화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저희 회사는 다양한 장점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자율적이고 효율적인 근무 환경을 자랑합니다.
오픈 오피스 형태의 사무실에서 직원 간 소통을 활발히 하고 업무 효율성과 생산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분위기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여러 복지들 중 몇 가지 말씀을 드리면 J1 인턴으로 채용될 경우 회사 정책에 따라서 유급 휴가가 제공되고 또 J1 프로그램 필수 항목인 건강보험 외에도 타지 생활에서 필요할 수 있는 치과, 시력 보조보험을 선택적으로 가입하실 수 있도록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점심시간이 1시간 20분에 점심시간으로 제공이 되어서요. 직원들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동료들과 교류하거나 개인적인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여유를 갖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주 금요일은 Flexible Friday로 회사의 기본 근무 시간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율적으로 근무 시간을 조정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직원 복지의 일환으로는 매주 금요일 맛있는 점심 식사를 케이터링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아침에는 베이글과 같은 간단한 아침 식사를 제공해서 타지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편안하고 든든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J1 인턴십 종료 후 퍼포먼스 리뷰 및 회사와 인턴 간의 상황과 여건이 맞을 경우에 국내 정규직 채용으로 연계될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저희 회사에는 인턴십 후 채용되어 근무 중인 직원분들도 계십니다. 저희 엘라고는 항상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함께 성장하며 긍정적인 영향을 나눌 수 있는 분들과 인연을 언제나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성실함과 꾸준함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도전을 열정으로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분들과 함께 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회사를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